안녕하세요. 제임스입니다. 오늘은 우리 어머님들과 우리 아이가 영어가 트이는 일곱 가지 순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영어 원서 리딩을 하다 보면 우리 아이가 잘하고 있는지도 궁금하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단계가 왔을 때 어떤 현상이 벌어지고 있고 그 현상 다음에는 또 어떤 일이 벌어질까 굉장히 궁금하시죠. 그래서 오늘은 우리 아이가 영어가 트이는 일곱 가지 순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우리 아이의 귀가 트입니다. 귀가 트인다고 하는 거는 소리를 받아들일 준비가 돼 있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글자를 익힙니다. 글자를 깨우칩니다. 그래서 글을 읽기 시작을 하는 거고요. 세 번째는 이때 우리 어머님들이 많이 답답해 하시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양이 트입니다. 책의 페이지, 책의 권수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네 번째는 우리 어머님들께서 가장 기다리는 순간이죠. 영어의 말이 트이기 시작하고 기본적인 회화가 가능해지는 시기입니다. 다섯 번째, 그리고 우리 아이의 눈이 트입니다. 귀가 트이고 글이 트이고 양이 트이고 말이 트이고 눈이 트이고 그 다음에는 손이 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내 아이의 영어가 트이는 순간 일곱 번째. 어떤 순간일까요? 감정이 트이는 순간입니다. 감정이 트이는 순간. 되게 파닉스가 끝나고 초기 readers를 하면서 아이들이 영어책 읽기에 일단 첫 번째 재미에 아이들이 빠지게 되는데요. 그때는 강아지 또는 장난감 또는 수영, 그 다음에 주변에서 할 수 있는 일상에서 나오는 그런 일상생활 영어들로 스토리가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나의 경험과 매칭이 되면서 아이들이 첫 번째 저점대에서 재미를 느끼며 나의 감정과 책에서 말하는 감정을 같이 대입을 시킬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파닉스에서 아이들이 영어 사고력 초기 작업이 잘 되면 첫 번째로 감정을 느끼면서 재미를 느끼면서 영어책과 내 감정이 동일시 되면서 영어책을 읽어나가기 때문에 정말 영어책 읽기가 재밌고요. 그 다음에는 훈련과 연습을 통해서 초기 chapters까지 간 다음에 고위 chapters가 되었을 때 정말 아이들의 깊은 감정을 책과 공유하고 공감하게 됩니다. 이때는 작가가 의도한 대로 아이들이 책을 읽기 시작하고요. 작가의 의도를 비판하기 시작하고요. 나만의 생각을 아주 깊이 할 수 있는 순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감정, 영어 책을 읽을 때 이 감정을 활용해서 읽는 방법을 꼭 추천드릴게요. 영어책 읽기를 할 때 이 감정이 트이는 순간들이 정말 내 아이가 재밌게 영어책을 읽을 수 있는 순간입니다. 그래서 이 감정이 트이는 순간을 학수고대 해주셔도 좋습니다. 감정이 트이는 순간이 비로소 정말 원어민과 동등한 영어 사고력을 갖춘 시기가 됩니다. 원어민과 동등한 영어 사고력을 갖췄다. 정말 작가의 의도에 따라서 또는 공감하고 또는 비판하면서 내가 그 책을 읽어나가는데 이때 정말 아이들이 읽을 수 있는 좋은 책이 있죠. 클래식 리더. 이때 정말 아이들이 읽을 수 있는 좋은 책들은 네, 현대문학? 네, 영미 현대문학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지금도 우리 중학생들하고 지금 어, 클래식 읽고 있는데 좀 중학생 애들한, 중학생 아이들한테 The Great Gatsby 같은 경우는 조금 어려울 수는 있어요. 하지만 저희가 영문학적인 접근까지는 하지 않고 시대적 배경과 그 작가에 대한 공부를 아주 재밌을 정도만 한 다음에 책을 읽히면 아이들이 정말 재밌어 합니다. 생각이 좀 다를 수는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클래식을 꼭 읽을 수 있는 아이들이 있으면 저 같은 경우는 꼭 아이들한테 클래식을 읽어보자라고 권하고 꼭 클래식을 읽을 수 있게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클래식 리더가 되는 방법도 한번 말씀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 클래식 리더가 되었을 때 어머님들이 원하는 정독이 가능해지는 시기입니다. 정독이라고 하는 게 무엇이죠? 영어책의 정독이 해석하면서 구문에 맞춰서 읽어내고 한글 문법에 맞춰서 읽어내는 게 정독이 아니고 작가의 의도를 알고 시대적 배경을 알고 그 글에서 그 스토리에서 정말 담아내려고 하는 슬픔 또는 기쁨을 알아가기 시작하는 게 바로 정독이겠죠. 영어가 트이는 일곱 가지 순간. 첫 번째 귀가 트이고, 두 번째 글이 트이고, 세 번째 양이 트이고, 네 번째 말이 트이고, 다섯 번째 눈이 트이고, 여섯 번째 손이 트이는 시기까지 잘 만들어 주시면 내 아이가 정말 감정이 트이는 순간 작가와 책과 내가 공감을 하면서 읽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정말 이때는 어, 너무 이렇게 좀 소름 돋는데요. 그 제가 좀 이해하기 힘들 수는 있지만 아이들이 클래식을 재밌어 합니다. 고전문학, 영미 현대문학을 재밌게 읽어냅니다. 이해되시나요? 네, 저는 경험하고 있습니다. 정말 재밌습니다. 아이들과 Lost Generation 같은 경우도 아이들과 대화를 하면 오, 어, 좀 깜짝깜짝 놀라요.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지? 그래서 우리 아이가 영어책을 읽으면서 차례대로 올 수 있는 영어가 트이는 순간 이 일곱 가지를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아이의 상황을 이제 이해를 하셨을 거니까 이 다음에 어떤 상황이 벌어지겠네? 어, 뭐가 트이겠네? 뭐가 두 번째 트이겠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내 아이와 함께 영어 원서 읽기를 하신다고 하면 분명히 내 아이는 영어 원서 리딩으로 성공하는 아이가 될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러면 영어가 트이는 일곱 가지 순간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마치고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카카오 채널과 인스타그램 디엠을 통해서 주시면 제가 준비를 해서 좋은 이야기, 재밌는 이야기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집에서 우리 아이와 함께 영어책을 읽고 있을 우리 엄마, 아빠, 그리고 선생님, 원장님들 모두 다 힘내시고요. 리딩 투게더 하실까요?
영어 원서 리딩 십 년, 십 년의 경험을 들려드립니다. 제임스 리딩 투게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또 뵐게요.